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태안수로 하류권 포인트 소개하겠습니다. 태안수로는 부들과 갈대 그리고 마름이 굉장히 쩌든 포인트입니다. 사람들에게 최근 굉장히 외면받은 곳이지만 한때는 월척에서 허리급 마릿수로 터지는 굉장히 핫한 곳 중 한 곳이었고요. 동계 시즌 잊지 말고 꼭 사람들이 공략하던 곳 중 한 곳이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씨알이 작아지는 관계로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았는데 그 덕분에 굉장히 조용하게 낚시할 수 있으니까 한 번쯤 분위기 좋은 곳에서 낚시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태안수로는 이제 하류권 이제 부나무 달산수로와 연결되어 있고요. 군데군데 부들과 말풀이 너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부들 그리고 마름, 말풀, 갈대 요 사이사이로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요. 포인트 여건 지금 저 덩어리 놀고 있는데 여건이 너무 좋습니다. 이곳의 경우 이제 붕어 서식 여건이 너무너무 좋다 보니까 자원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낚시하시는 분들 최근에 거의 없다 보니까 이곳은 붕어 천국입니다. 다만 잔챙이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4치, 5치, 6치, 7치가 주종일 정도로 잔챙이 붕어가 드글드글드글해서 현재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고 이제 마름과 말풀이 사가내리는 이제 초겨울에 덩어리를 보기 위해서 이제 대물 낚시꾼들이 들어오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원 자체가 많으니까 잔챙이 낚는 와중에 뜨문뜨문 월척에서 허리급 나오니까 그 점 인지하시고 이곳 한번 공략해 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라이트닝 경우도 이곳에 와갖고 짠챙이만 계속 낚았던 기억이 있는데 날이 추워지면 월척에서 허리급 붕어 마릿수로 나오니까 한 번쯤 찬바람 불면 공략해 보시고요. 따박따박 그냥 손맛 보길 원하시는 분이라면 이곳 항상 붕어가 잘 나옵니다. 언제든 오셔도 붕어 낚으실 수 있으니까 기분 좋게 오셔서 손맛 보길 추천드리고요. 다만 이곳 주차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길이 굉장히 좁고 주차할 공간 많지 않으니까 그 점 인지하시고 출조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10초 광고. 가볍고 짱짱한 대물대 천검 소개해드립니다. 50칸 기준 14만원. 대박 가성비 좋습니다. 태안수로 여러분께 설명드렸고요. 이곳은 붕어 자원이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잔챙이가 많아 쉽지 않은 포인트기도 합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따박따박 잡으실 분들 부들밭 공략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찬바람이 불면 월척에서 허리급이 이 부들밭과 갈대밭 사이에서 나오니까 찬바람 불면 한 번쯤 대물낚시 공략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